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이프릴 바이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동, 에, 종합분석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이프릴바이오 아주 강하게 지금 상승한 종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보시게 되면 계속 오십일 신고가를 경신하기 시작했잖아요. 여기서 오십일 신고가에서 자 경신하고 그 다음에 또 경신하고 또 경신하고 또 경신하고 다시 또 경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보유자분에 한해서 당연히 홀딩 하시겠지만은 뭐 신규로 접근하실 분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손이 빠르신 분에 한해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좀 손이 느리고 멀리 보고 투자하십니다. 이러신 분들은 굳이 뭐 따라가실 필요 없고, 손이 빠르다, 나는 뭐 신고가 매매 종목만 잘하는 거 좋아한다. 그러니까 신고가라는 개념은 뭐냐 그러면은 쉽게 설명하면 매물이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물이 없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가볍게 상승할 수 있는 상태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 어, 좀 이따 기술적 분석하고요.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 팔일 나왔던 이슈죠. 자, 에이피비알쓰리 간질환 미국 피씨티 출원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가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인 에이피비알쓰리의 간질환 용도에 대한 국제 특허, 즉 피씨티를 미국에 출원했다는 소식이, 소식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 동사는 에이피비알쓰리의 대사 이상 관련 지방간염과 원발성 경화성 담관염 등을 포함한 간질환 용도의 국제 특허를 미론에 출원했다. 회사 측은 이번 국제 특허, 특허 출원을 통해 에이피비알쓰리의 적응증 확대를 통한 파이프라인 가치 상승이 기대되고 있다. 에이피비알쓰리는 염증 유발 사이토카인의, 사이토카인에 따라 간, 간 섬유화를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진 인터루킨 십팔에 대한 음성 피드백 조절자인 인터루킨 십팔 결합 단백질이 에스에이에프에이 사파 플랫폼에 결합된 지속형 재조합 단백질의 약, 단백질 의약품이다. 이런 내용이 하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날 나왔던 이슈죠. 룬드벡 갑상선 안병증과 다발성 경화증 치료의 시장 공식 진출 소식에 마일스톤 유입 기대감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동사의 기술 이전 계약 상대방인 덴마크 제약사인 룬드벡이 갑상선 안병증과 다발성 경화증 치료제 시장에 공식적으로 진출한다, 진출한다. 최근 미국 임상정보 사이트 클리니컬 트라이, 트라이얼즈에 따르면 룬드벡은 이천이십일 년 에이프릴 바이오로부터 도입한 자가면역 질환 후보 물질인 에이피비에이원에 대해 중등도와 중증 갑상선 안병증 환자 열아홉 명 대상 임상 일 비상을 시작했다. 또한 룬드벡은 이천, 지난 이십일일 상반기 실적 컨퍼런스 콜을 통해 엠에스 시장으로부터 에이피비에이원의 적응증을 확대한다고 밝혔다.
현재 두 치료 시장은 약 사십조 원 규모로 추정되는데 동사는 룬드벡 임상시험 진입에 따라 내년 일, 내년 최대 백육십억 원 규모의 milestone 유입을 기대할 수 있게 됐다고 전해졌다. 네, 전반적으로 이제 에이피비 원 그리고 에이피비, 에이피비 알 원 그리고 알 쓰리 관련된 모멘텀이다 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이피비 에이 원 그리고 에이피비 알 쓰리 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자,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주가 어떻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강하게 상승하고 있죠. 자, 계속 신고가를 계속 경신하면서 랠리를 달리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이 어떻든 간에 나는 달리겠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떤 가끔씩 이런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아마 아, 지금 고점이니까 차익 실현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지만은 이게 지금 위치에서는 고점이라는 수 인식하겠지만 나중이 되면은 자, 상승의 초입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까지 주가 올라갈지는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보유자분에 한해서는 자, 수익률 극대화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같은 경우는 오십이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저항대 같은 경우는 자, 일 차 지지대는 이만 사천 원, 그 밑에 이만 이천오백 원과 이만 천 원, 이만 원, 만 팔천오백 원, 만 칠천오백 원, 만 칠천 원, 만 오천오백 원, 만 사천오백 원, 만 삼천오백 원 구간이 됐습니다. 자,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나서 재매수 위치는 동영상 맨 마지막에 종합분석 자료에서 말씀드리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십사만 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가 최근에 계속 팔다가 다시 삼 거래 연속 사면서 현재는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십팔만 팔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팔고 있습니다. 금투는 트레이딩, 보험도 트레이딩, 투신은 최근에 조금씩 팔고 있는 상태이고 연기금은 관망, 사모펀드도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한 달 동안 삼만 구천 주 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자, 샀, 팔았다, 샀다, 다시 팔면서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개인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사 점 오오 퍼센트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로 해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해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왔다면 확인하는 건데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동사는 신용비율 사 점 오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최대 지분율 보는 이유는 바로 책임 경영 확인 차원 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중소형주죠. 최대 지분율 이십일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최대 지분이 이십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다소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대 지분이 조금 약하다고 보시면 되고, 동사 이 대 주주가 바로 유한양행이 현재 구 점 팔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고요. 에스엠산호 기술투자조합에서 현재 칠 점 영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매출액이 없었고요. 올해는 매출액이 이백칠십억 원대, 내년에 백구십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실적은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는 상태이고, 영업이익은 작년까지 적자였습니다. 올해는 칠십억 원대 흑자, 내년에도 십억 원 흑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계속 적자였다고 올해 팔십억 원대 흑자 전환, 내년도에 사십억 원 당기순이익 예상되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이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작년 이 분기 영업이익 삼십억 원대 적자, 삼 분기도 삼십억 원대 적자, 사 분기 이십억 원대 적자였고요. 올해 일 분기 이십오억 적자에서 이 분기에 백팔십이억 원 전반적으로 실적이 잘 나오면서 계속, 계속 적자였다가 올해 이 분기에 드디어 흑자 전환이 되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에, 삼십팔 퍼센트, 유보율은 백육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오 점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백칠십구 원, 비피에스는 삼천백삼십일 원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이백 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 원이면 열 배면 이천 원입니다. 현재 피이알 한, 에, 열, 그러니까, 에, 피이알 이천 원이면 열 배입니다. 그럼 이만 원이면 백 배가 되죠. 현재 백이십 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피비알, 피이알 백이십 배 구간, 뭐 저평가 구간은 아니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적정 valuation은 피이알 열 배에서 열다섯 배 구간인데, 뭐 저평가 구간은 아니지만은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기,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인다 보시면 되겠고, 드디어 작년까지 적자에서 올해는 흑자 전환, turnaround가 예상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상당히 핵심입니다. 계속 적자였다가 드디어 올해부터 흑자 전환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계속 실적은 에, 흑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항암 치료제에서 이제 백 퍼센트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올해 자 십이 전환을 한 차례 자 사십사만 이천 원 했고, 그 밑에 한 차례 더 했네요. 십이 전환을 또 한 차례 삼만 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안 보이는데, 자, 스톡옵션만 있었고, 올해 사월 이십구일 날 이전에는 또 유상증자 있었으면 추가적으로 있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두 차례 정도 있었고, 십이전환을 사십사만 주하고 삼만 주이기 때문에 한 사십칠만 주 정도 매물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부채 비율은 삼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제는 일반적인 재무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는 없네요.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프릴바이오 오늘 종가 이만 사천육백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개인이 핸들한도 현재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평균 매수단가 이만 삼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이만 삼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비피에스가 십 점 삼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룬드벡이 갑상선 안병증과 다발성 경화증 치료제 시장에 공식 진출로 인해서 동사에 대한 그 milestone이 유입이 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육십 점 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칠십일 점 팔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약간 더 남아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는 현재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란 되어 있지만 이건 재매수 위치입니다. 일 차 재매수 위치는 이만 천 원, 이 차 재매수 위치는 만 칠천오백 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에이프릴 바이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